오천항. 지금 우리 운동하러 어디로 가는 거야? 오! 오! 안녕하세요. 공주 여행을 끝내고 보령에 있는 오천항이라는 곳을 놀러 왔는데요. 이 친구가 이쪽에서 기여를 해서 어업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친구 얼굴도 좀 보고 바다 구경도 좀 하고 바다 낚시도 한번 즐길 겸 해서 나왔습니다. 제 친구가 운영하는 배예요. 이름은 꽃돼지호. 이 보령에 있는 오천항은 쭈꾸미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랍니다. 쭈꾸미철 9월달, 10월, 뭐 11월 요때죠. 이때가 가장 핫하고, 지금 밤 화면이라서 지금 별로 이렇게 화질이 좋지는 않지만은 굉장히 예쁜 곳이에요. 항이. 낮에 봤을 때는 정말로 예쁘더라고요. 항이. 열심히 사는 저희 친구입니다. 젊은 나이에 이쪽에 정착해서 직접 어선도 운영하면서 굉장한 배짱하고 용기를 가진 친구예요. 멋있죠? 젊은 나이에. 와. 선반도 핑크색호. 깨끗하죠, 배. 뒤편에는 이렇게 선실하고 화장실이 있어요. 친구가 굉장히 깔끔해가지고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선실 내고 여기 조그만 휴게 시설도 있네요. 자, 오늘 출항은 저 혼자 나가는 게 아니라요, 친구하고 그리고 참돔 낚시를 가시는 손님들 몇 분하고 같이 동행할 예정입니다.
너 어디가 임마? <laughs> 야, 또 이 새벽에 보니까 기가 막히네요 진짜. 항구의 모습 이쁘죠? 접선을 시도하는 우리 꽃돼지호. 좀 잤어?
잠 못 잤어.
조영아, 형 잘 보살펴줘야 돼. 와보니까는 프로들 분들이 많이 다 오시네요. 나만 구명조끼가 없네. 넌 뭘로 해 오늘? 채비 만들어놨어?
만들어야지.
너 뭘로 하는데?
어? 참돔이니까 타이라바지?
타이라바? 나 어제 많이 만들어놨어.
뭐 만들었어?
타이라바.
너?
너 하루에 몇 개나 쓰는 거야?
하루에 뭐 많이 잘라 먹으면 응?
이거 잘해놓고 다닌다 너. 잘해놓고 다녀. 어우.
승선명부 다 작성하셨을까요?
오늘 제가 받은 거는 퓨리어스?
퓨리어스 라바 에디션.
퓨리어스 라바 에디션. 베이트는 그냥 도요베이트.
베이트는 도요. 응.
니 거는 뭐냐?
금콩 낚싯대는 JS 컴퍼니.
JS 컴퍼니? 자, 오늘은 이걸로. 타이라바.
세트하는데 2kg. 코, 뭐 광대 이런 거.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딱 잡아가지고 고정시키고 움직이면 안 돼.
고정시키고.
여기 요렇게만 돌려야지 이게 아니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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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딱 잡어. 그래서 하는 사람들 다 보면 안 움직이잖아. 예?
어이씨, 빠졌어. 손목이 장난 아닌데요 이거. 어우.
아유, 우리 꽃돼지호 선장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9월달부터 피크죠, 보령은 쭈꾸미가.
저.
오늘은 참돔 사냥을 나왔는데 미숙해가지고 제가 카메라에 아직 담지 못했어요. 친구들하고 같이 온 친구들이 좀 잡긴 했습니다. 네, 후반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확한 거.
와, 참돔이야. 참돔이야.
떨구지 말아야지. 좀 드래기 심하게 풀린다.
그렇게 하는 거야.
나이스! <laughs> 인생 첫 참돔입니다. 첫 참돔. 와, 꽃돼지호 화이팅! <laughs>
얘 장난 아닌데 그림 하나 나왔는데 또 왔어?
어? 조그만 거 잡았나봐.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틀리지, 아까랑.
잡아, 잡아.
그렇지, 그거 만지면 안 된다고.
어? 이게 이름 뭐라고?
장대.
장대. 이 장대는 손으로 만지면 안 된대요. 장대는.
처음 오자마자 참돔 잡고 아주 그냥 재영이 깡 엄청 많이 치는 장난 아닌데.
진짜? 정말. 난 못 잡아도 되는데 우리 꽃돼지호를 위해서 잡아야지.
아, 잘했어.
괜찮아요. 뭐 이 정도쯤이야 뭐. 아유, 괜찮습니다. 아니다. 요거는 잡아드립니다. 잡어들 성대하고 놀래미하고. 자, 보령 오천항 놀래미 사이즈입니다. 홍년이구나.
야, 색깔이 꽃돼지하고 딱 어울린다, 야. 이야, 야, 이게 웬 횡재요, 이게. 웬 횡재요. 이야. 야, 너 여기서 그거 서봐.
나 안 찍어도 돼.
다 해봐. 야, 꽃돼지 화이팅 한 번만 해줘봐. 꽃돼지 화이팅! 꽃돼지 화이팅!